그러니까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. 어떡하지? 약간 배 좀 채우고 마실까 고민 중. 오늘도요. 그 남은 술 빨리 없애야죠. 아니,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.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. 저번에 술먹방하고 남은 거. 아, 근데 마시긴 맛있어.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짠. 처음엔 맛있는데 근데 계속 먹으면 좀 역해. 조금 빠르게 마셔야겠다. 짠. 오늘은 좀 맛있다. 짠. 이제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
소리가 들렸는데 생활 이제 찾으려고 해 나의 조명 속에 춤추는 모습이
안 돼, 이제 반잔 남았다, 반잔. <coughs> 아, 나 이제, 이제 약간 올라오는데 술이 이제 막, 막잔이야. 술 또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와도 되나요? 일월달에 사고 남은 거. 소주는 솔직히 좋은데이, 좋은데이. 진로는 요즘 유행하니까 그냥 마시는 거긴 한데. 술이 모자라서 좀 더 사오려고요. 일단 이거 다 마시고.
절대로 멈추지
제가 지금 살짝 취해가지고, 살짝 좀 취기 올라와가지고. 아이고, 잘못 떴다. 아, 이거 아직 안 마셨구나. 와인 아닌데? 복분자주인데요? 짠!
어떤 방법도 물들어가요. 불안한
지금 복분자주 한 병 더 대기 중이거든요. 테이블 난리 났다. 짠!
없어서 내가 미워요.
옷에 흘렸어요. 그냥 술먹방이에요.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.
시작과 내 하루 이 사랑 이런
어, 개구쟁이님 이쁘게 감사합니다.
개구쟁이 디님 별풍선 스물여덟 개 룰렛 결과는? 귀요미 모자 오 분.
어쩌다 내게로
짠!
바람 불어올 즈음이면
한 병 더 가져오고 키, 캠 킬게요. 저 지금 뭐 정신은 멀쩡하거든요. 근데 <laughs> 힘이 없어가지고. 아, 저는 술을 취하려고 마시기 때문에 애매하게 취하는 것보다는 저 캠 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실래요? <laughs> 지금 저는 제가 멀쩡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멀쩡합니다. 짠하실 분. 빛이 어디 갔지? <laughs> 아니, 나 짠하실 분. 저 복분자, 복분자 두 병, 두 병 조금. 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안 울어요. <laughs> 안 울어요. 안 울어요. 안 울어요. <laughs> 주책이다. 아, 이유는 없는데 그냥 눈물이 나요. 네, 술주정, 술주정. 그냥, 그냥 슬퍼요. 그냥 이유 없어요. <laughs> 네. 캔이요. 완전 못생겼는데. 죄송해요. 방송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얼굴이요? <laughs> 얼굴 입 가려도 되나요? 없는데요. 네, 저 술 잘 마셔요.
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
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소라 왜 그래? 괜찮아 괜찮아.
나를
감사합니다.
당신이 나를 또 웃게 만
고기, 고기 빼 간장 빼.
또 흘렀어 소라.
아, 죄송해요. 짠.
자, 거리를 걷고 내 눈이 알고 있나요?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날까지.
죄송해요. 어, 더 많은 거 아니냐고요? <laughs> 아, 저는 괜찮. 캠 가리고 혼자 더 먹는 거 술리는 거 알지? 이 정도면 술 먹는 거, 술장하고 맛있는 거 맞는데. 저는 괜찮아요.
Maybe I wouldn't. 엎질러진 물에 난 이건 절대 연실이 아냐. 눈 감으면 꿈이 될 거야.